음, 우리 프리다 칼로에 대한 이야기부터 할 건데요. 아기들 그, 그 전에 선생님이 요거 만들어 놓은 거 잠깐만 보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얘들아, 우리 했을 때 외부 지문에서 뭐가 많이 나왔었냐면은, 그러니까 외부 지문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시간에 틀린 게 약간 느낌이 그렇지만 어이없게 제목에서 많이 틀렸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제목을 쓰는 난을 제가 따로 만들어 놨어요, 얘들아. 어, 보이죠, 우리 친구들? 이거 외부 지문 자료 선생님이 어, 요거 나눠줄 거예요, 얘들아. 여기 한 번만 보고 화면 보시면 돼요, 지금. 이 자료는 아직 아무도 안 받았거든? 아이들 여기 볼게요. 이렇게 해석을 쓰는 란 보면서 다시 한번 모르는 단어 있으면 확인하는데 얘들아 너무 미안해. 이거 journey, journey죠, journey. S 빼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럼 얘들아 여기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기들 여기에서 한글에 한글에 요거 선택하는 부분도 있고요. 영어도 여기서 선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에서 여기 제목란에도 얘들아 이렇게 선택하는 거 있어요. 각각의 제목. 그러니까 제목이 계속 나왔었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이렇게 선택하는 거 어법, 어휘 포함해서 단어도 있는데 얘들아 모르는 단어 있으면 반드시 체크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친구들이 됐지? 어, 예를 들어서 나는요, 조인트라는 단어 몰랐어. 그럼 이렇게 형광펜 치면서 가세요. 답 체크하면서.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오케이. 선생님 이거는 외부 자문, 외부 지문으로 만들어 놓은 일 차 자료니까 되게 쉽게 만들었어요. 어, 이 자료에서 계속 추가되고 추가되고 추가되어서 조금씩 어렵게 나온다라는 거고요. 얘들아 여기 우리 여기 보면은 여기에도 제가 이렇게 선택하는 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같이 체크해 주시면 돼요. 되었을까요? 오케이. 얘들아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인, 그 인터뷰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들아 여기 봤을 때 TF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TF 문제는 여기에 바로바로 뒤에 답 달아놨거든요. 당연히 이거 보면서 푸시면 안 되죠, 얘들아. 바로바로 보면, 그러니까 풀고 채점하고 오답하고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올인원 세트는요. 크게 얘들아 여기 제목, 제목 쓰는 거, 해석 쓰는 거, 두 번째는 한글 요약문 선택하는 거, 두 번째는 영어 요약문 선택하는 거. 본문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법, 어휘 선택, 그리고 paraphrasing. 문장 제가 다르게 변형시켜 놨거든요. 그래서 얘들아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제가 핵심 내용들, 핵심 문장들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얘들아 윗문장과 다른 문장. 이거는 paraphrase 얘기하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다음에 마지막 티에프까지. 이해됐을까요? 여러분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사실 조금 속상했었던 게 진- 중간고사 때 진짜 어법 선택 같은 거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선생님이랑 똑같이 나왔었거든? 그냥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어법 거의 복붙해서 나온 수준이었는데 그거를 생각보다 틀린 친구들이 많았었거든? 도윤아? 민규야?
응? 선생님이 누가 뭐 틀렸는지도 다 기억하고 있어, 얘들아. 어? 우리 준이 제목, 어? 다 기억하고 있다고. 효은이 말도 안 되는 어휘 틀리고 선유랑 똑같은 문제 틀려서 둘 다 왜 저러나 싶었어, 정말. 그래서 얘들아, 선생님이 그런 부분 다 고려해서 만들어 놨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얘들아, 선생님이 넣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알겠지? 이걸 진짜 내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법 같은 거는 사실상 얘들아, 내 어디서 낼지가 다 보이거든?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뭐 주제도 그렇고 고등학교 지문은 너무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어디서 나올지 뭐 중요 포인트는 집을 수 있겠지만 이거 무조건 나와는 아니에요, 얘들아. 근데 중학교 때까지는 선생님이 그래도 감당 가능하고 커버 가능한 수준에서 다 예상 가능한 수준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 진짜 똑바로 봐주셔야 돼요. 농담이 아니라 어법 같은 경우에는 진짜 선생님이 외부 지문에서 빈칸 뚫어놓고 선택하는 그걸 기준으로 똑같이 나왔었단 말이야. 그 선생님이 그거를 심지어 좀 많이 틀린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이거 이거 했잖아 라고 선생님 캡처해서 다 보내줬거든. 이거 시험지랑 똑같이 나왔었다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들아, 이거 진짜 자기 걸로 만들기만 하면 돼요. 만드시기만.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요렇게 할 거고요. 일 차는 얘들아 선생님이 어, 일 차는 얘들아 답지를 안 뽑아줄 거고 카톡으로 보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되면은 더 많아지고 중요해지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답지도 다 뽑아줄 건데 지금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우선 카톡으로 제가 보내주긴 할 거예요, 우리 아기들. 어, 그렇게 해서 답지는 얘들아 한글 해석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고요. 나머지는 제가 답지 이렇게 다 체크해놨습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럼 선생님이랑 복습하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어제 다행히도 선생님이 다 필기해놔서 오늘 화목 친구들은 아주 편해. 응. 볼게요, 얘들아. 그래서 내용 다시 한번 가보면요. 음. 얘들아, 어떻게 지금 life journey다라는 거죠. 얘들아, 프리다 칼로의 삶의 여정에 대한 거고요. 그녀의 고통을 어떻게 예술로 바꿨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From A to B 구문이어서 여기 두 개 바뀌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프리다 칼로의 꿈, struggle, 역경, 그다음에 그림들 뭐 이런 게 나왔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그녀가요 고통을 무엇으로 바꿨습니까? 영감으로 바꿨습니다라는 거야. 수업 자료입니다, 얘들아. 수업 자료야. 음. 그래서 얘들아 보면은 프리다 칼로는요 어린 시절부터 강한 의지와 예술적 감각을 지녔다라는 거야. 버스 사고 후에 그림을 시작해서 자화상으로 지금 스스로를 그린 거죠. 그래서 고통과 정체성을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갔을 때 미나야, 이 사람은 결혼해서 행복만 했어? 아니면 행복 플러스 고, 고, 고통도 있었어? 그치. 그래서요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관계가 복잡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에 이 모든 걸 예술로 승화시켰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건강이 악화된 상황에서도요, 얘들아, 건강이 결국 악화돼서 몇 살도 안 돼서 죽었어, 효은아?
오십 살도 안 돼서 죽었어요, 얘들아. 알겠죠? 그러니까 살아있었던 시기가 좀 짧아요. 오십 살도 안 돼서. 그래서 건강이 악화됐는데 그림을 계속 그렸고요. 얘들아, 죽기 직전 해예요. 얘들아, 여기 한 번만 볼게요. 생을 언제 마감하냐면 생을 오십사 년도에 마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시기별로 잘 봐놔, 얘들아. 알겠지? 오십사 년에 생을 마감하는데 여기 이제 오십삼 년에 이제 개인전을 열었다라고 나옵니다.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이게 그냥 단순히 끝난 게 아니라 얘들아 어떻게 됐습니까? 여전히 이제 세계에 영감을 주고 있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웃겨, 재빈이 선생님 아픈 게? 효원이랑 똑같네? 어? 얘들아, 여기 볼게요, 얘들아. 선생님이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영어 요약문은 안 했었는데 지금은 영어 요약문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자, 첫 번째부터 보면요. 프리다 칼로는요, 의지가 강한 소녀였습니다. 라는 거야. 어렸을 때부터 예술을 좋아한. 얘들아, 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이었어? 벽화가였어? 사진가였어? 우영아, 뭐라고? 벽화가는 누구야? 남편이었지, 벽화가는? 벽화는 남편이었어. 알겠어? 벽화가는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버스 사고로요, 그녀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종종 얘들아, 그녀의 고통과 정체성을 표현했다라는 거야. 자화상을 통해서요. 되었을까요? 그녀는요, 결혼했습니다. 라는 거야. 디에고랑 결혼을 했고요. 뭐 했습니까, 얘들아? hardship, 역경을 맞이했는데 얘들아, 여기 단어 한번 체크할게요. adversity 하나만 써놓을게요. 우영아? 결혼한 사람의 직업이 뭐였어? 어떻게 알았지? 벽화가였지. 그리고 뭐 했습니까? 그것을요, 강력한 예술로 바뀌었다라는 거야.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았다고요. 건강이 좋지 않았을 때도요, 그녀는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라는 거야. 그리고 그녀는요, 천구백오십삼 년에, 얘들아, 천구백오십삼 년이면 재빈아 언제야?
죽기 일 년 전.
그치, 죽기 일 년 전. 대답 못하면 진짜 죽었어, 진짜. 어, 아까 얘기한 건데. 어, 그리고 뭐? 그녀가 이제 죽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독특하고요, fearless지, 두려움이 없는 그런 정신은요, 여전히 세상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라는 다, 얘기였죠. 아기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음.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랑 갔을 때 이 프리다 칼로의 이야기는 쓰여진 거였고 나눠진 거였습니다. 단어 외워왔겠지? 우리 도윤아, engaging 무슨 뜻이었어요? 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어떻게 알았지? 잘했어. 흥미로운이었다는 얘기죠, 얘들아. 그 재밌는 얘기의 형태가 있는데 그게 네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렸을 때, 그 다음에 adolescence. 아즈나 무슨 뜻이었어?
끝. 너무 잘했어. 청소년기, 성인기, 그리고 죽을 때까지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지금 어떻게 이 이야기는 사용될 수 있고요. 어떻게 쓰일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쓰일 수 있어. 적용될 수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우리 중학교 친구들한테요. 그래서 이 친구는요, 어떻게 강한 의지를 가진 소녀였고요. 멕시코에서 파란 집에서 태어났습니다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love는 목적어 자리에 ing랑 to부정사 나왔는데 선생님이 효은이 필기자료 보니까 여기 ing 이렇게 밑줄 쳐져 있더라고. 학교 선생님이 한 번쯤은 언급하셨던 것 같아요. 이해했을까요? love는 목적어 자리에 ing랑 to부정사 둘 다 온다라는 거 일단 기억하시고요. 나무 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여섯 살 때요. 폴리오가 무슨 뜻이지, 민규야? 단어 안 외웠나? 폴리오가 뭐야? 민규야! 그치, 소아마비. 그리고 그것은요, 얘들아, 이거 내용 잘 기억해. 오른쪽 다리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오른쪽 다리가 더 얇아졌다 라는 거야. 우영아, 무슨 쪽 다리?
오른쪽 네.
확실해? 그치. 봤을 때 얘들아 어떻게? 다리는 선생님이 두 개라 그랬어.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는 무조건 the other이요. another이나 other은 안 되고요. 제가 요거 문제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그러나 still은 그러나의 뜻입니다, 얘들아. 그러나 여전히 아니에요. 문두 맨 앞에 단독으로 쓸 땐 그러나고요. make, have, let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요. 음. 그러나 그녀는요, 어떻게 그녀를 멈추게 하지 그것은 멈추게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bold 대담한 이란 뜻이죠. 대담하고 호기심 많은 소녀가 되었고요. 그녀는 아빠를 도왔는데 아빠는 사진사였다. 우영, 아빠는 뭐였다? 그치, 사진사였다라는 거고요. 지각동사기 때문에 보고 느끼고 하는 건 지각동사고요. 제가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에 올 수 있는 거 동사원형 ing, to부정사 다 써놨어요, 얘들아. 만약에 그럼 동사원형이나 ing만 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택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정답은 요럴 때 두 개 다 된다라는 거고요. 창의성을 발달시켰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여섯 살 때, 여섯 살 때 일단 소아마비 걸렸고요. 민규야, 청소년기 때 뭐가 일어났어? 크게. 그치, 버스 사고가 일어났는데 그녀의 꿈은요, 얘들아. 선생님 이거 써놨습니다. 아티스트가 되는 것이었는지 painter가 되는 것이었는지 닥터가 되는 것이었는지. 청소년기에는 얘들아, 의사가 꿈이었습니다. 되었을까, 얘들아? 그리고 나서요, 유명한 예비학교에 들어갔는데 거기에는 얘들아, 그 당시에 소녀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는 거예요. The few 플러스 복수명사 와서 students 와주는 거고요. 학생들 중의 하나였습니다 라는 거예요. 의사가 되길 바랬고요. 민규의 anatomy 무슨 뜻이야? 이씨. 너 자꾸 보고 할 거야. 너 이따 단어 안 외웠기만 해봐라. 볼게요, 얘들아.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요. 버스 사고가 완전히 그녀의 삶을 바꿔놨습니다 라는 거예요. 남겨두었다 라는 거예요. 남겨두었습니다. 그녀를요, 심각한 부상을요. 그래서요, 수달 동안 지금 침대에만 있어야만 했습니다. 고통스러운 기간이요. 스타트는 목적어 자리에 ing to부정사 둘 다 오죠. 선생님 만약에 이렇게 둘 다 써놨으면 둘 다 체크하시면 돼요. 되었을까, 얘들아? 이렇게. 그리고 거울을 사용했다라는 거야. 그녀 위에 있었던. 얘들아, 이렇게 된 거지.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거울이 있었던 거고요. 거울의 모습을 생각했다, 아니, 거울의 모습을 보고 그렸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녀는요, what she saw, 그녀가 본 것을 그렸고요. what 플러스 불완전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빠진 거고요. 즉 그녀 스스로를 그렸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섯 살에 소아마비에 걸렸는데 민규야, 소아마비가 영어로 무엇이다? 그치, 폴리오. 그리고 당해, 다리에 장애가 생겼대요. 우영아, 무슨 쪽 다리가 얇아졌다?
오른쪽
어떻게 알았지? 그렇게 해서 아버지의 창의성을 키워나갔고요. 아버지가 사, 아버지가 사진사셨어요. 그래서 이제 의사를 꿈꾸면서 여러 가지를 공부했었는데 열여덟 살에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수달 동안 병원에 있었고 거울을 그, 보고 그리면서 화가로서의 길을 겪었다라는 거죠. 되었을까, 얘들아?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성인기입니다. 그녀의 고통이요. 얘들아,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에 delight 이렇게 기쁨 이렇게 써놓으면 틀린 거예요, 얘들아. 알겠지? 제목에서 고르는 거에 고통과 열정인지 기쁨과 열정인지 써놨습니다. 고통을 그린 거잖아요. continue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ing 둘 다 둘 다 오는 거고요. 깊은 감정을 가지고 그렸다라는 거고요. 디에고가 바로 벽화가였습니다. 멕시칸에. 얘들아, 만약에 여기에 아메리칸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거야. 무슨 말 되겠지? 지난번에 목동 중에서 시험이 뭐가 나왔냐면 오스트리아랑 오스트레일리아가 나왔거든. 그러니까 본문에서는 오스트리아를 배웠어. 근데 그 내용 일치문으로 선생님이 오스트레일리아로 바꿔놓은 거야. 그럼 그 틀린 거잖아, 얘들아. 근데 애들이 그때 당시 스펠링 구분을 못해서 엄청 많이 틀렸거든. 그러니까 멕시칸이라던가 아메리칸 스펠링이 비슷해 보일 수 있거든. 엠으로 시작해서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얘들아? 진짜 치사한데 그렇게 돼서 선생님도 이따 그 올인원 문제 그거 냈어. quiet랑 quite요. 이거는 실제로 선생님이 예전에 수원 지역에서 학교 했었을 때 요 문제가 나왔거든? 주- 요즘 친구들은 알 거야. 그래서 quite랑 quiet 구분하는 스펠링 문제도 잘 봐주시고요. 깊은 감정을 그렸고요. 그는 그녀를 굉장히 admire, 존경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행복한 것만은 아니었고요. 사랑과 고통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수술도 많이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도 했어, 얘들아? 개인적인 성실. 한마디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내보내기도 했었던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랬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고통을 어떻게 예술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특히 얘들아, 뭐 했냐면 자화상이야. 자화상을 그렸는데 그 자화상은 표현했습니다. 감정과 꿈과 정체성을요. 그리고 국제적인 얘들아 명성을 얻은 거야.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내셔널 이렇게 하면 틀려요. 내셔널은 국가적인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는 국제적이기 때문에 인터내셔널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죽을 때까지 예술을 한 겁니다. 얘들아, 죽을 때까지요.
건강이 점점 악화됐고요. 결국에 휠체어에서나 그 지금 bed에서 그렸지만 포기하진 않았습니다 라는 거야. 죽기 직전 해에, 얘들아, 죽는 해 이러면 틀립니다. 죽기 직전 해에 솔로 전시회를 했고요. Too to 너무 아파서 걸을 수가 없었다고요. 그리고 앰뷸런스를 타고 왔는데 놓여져 있는 갤러리에 놓여져 있는 침대에서 사람들을 환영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결국엔 이런 희망까지도 그림을 그렸었던 거고요. 천구백오십사 년에 돌아가셨고요. 그 다음에 그녀의 두려움 없는 영혼이요. 계속해서 세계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깊은 담장을 감아 그렸고요. 사랑과 갈등을 동시에 겪었다라는 거예요. 상황이 힘들었지만 결국 열심히 그리면서 국제적인 명성을 얻은 거고요. 멕시코에서 죽기 직전 해인 천구백오십삼 년에 첫 개인전을 열었고요. 지금 너무 악화되어서 침대에서 손님을 맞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를 표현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돌아가셨지만 지금도 세계에 영감을 줍니다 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봤을 때 여기서는 사실 단어 문제여서 선생님이랑 했었던 단어 잘 기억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민규야, rebellious 무슨 뜻이야? 너 진짜 단어 내가 외우라 그랬는데 하나도 안 외웠어. 이거 무슨 뜻이야, 얘들아? 그치, 반항적인. 박민규 가만 안 둬. 어. 민규야, 단어 잘 외워놔. 알겠지? 그럼 넘어와서 볼게요. 인터뷰의 내용입니다. 볼게요.